민생회복 소비쿠폰 받긴 받았는데 내 금액은 이상하다. 나랑 비슷하게 사는 주위 엄마는 이십오만 원 받았다는데 왜 나는 십오만 원이지? 안녕하세요. 아들 건희입니다. 엄빠들, 민생회복 소비쿠폰은 모두 잘 신청하셨나요? 그런데 막상 신청하고 받고 보니 내가 정말 십오만 원이 맞는지, 내 생각엔 더 받아야 할 것 같은데 더 받을 수 있지 않을지 궁금함이 떠오르진 않으셨나요? 오늘은 민생회복 소비쿠폰 지급 금액에 이의가 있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어떤 방법을 통해 이의 신청하고 소비쿠폰 금액을 더 받을 수 있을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엄마도 할 수 있어. 먼저 민생회복 소비쿠폰은 엄빠들 잘 아시는 대로 일 차 지급과 이 차 지급으로 나눠지고, 일 차 지급은 칠월 이십일일부터 신청하신 금액, 그리고 이 차 지급은 국민의 구십 퍼센트를 대상으로 나눠주는 지원금 십만 원이며 오는 구월 이십이일부터 신청하실 수 있는데요. 민생회복 소비쿠폰 지급 이의 신청도 이와 마찬가지로 일 차 지급분에 대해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이일 아홉 시부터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이일 십팔 시까지 신청하실 수 있으며, 이 차 지급분에 대한 이의 신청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가능하십니다. 이의 신청 또한 첫 주는 요일제를 운영했는데 이제 첫 주인 칠월 이십일일에서 칠월 이십오일까지의 기간이 지나 자유롭게 이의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신청 절차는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먼저 국민신문고 누리집이라는 홈페이지에 접속을 하셔서 민생회복 소비쿠폰 지급 이의 신청이란 란에 들어오셔야 하는데, 민생회복 소비쿠폰 지급 이의 신청 페이지 링크는 제가 고정 댓글에 달아놓을 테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시면 접속이 되십니다. 이후 신청 절차는 본인 인증을 통한 로그인을 하신 후 바로 밑에 있는 필수 서류 제출란에 이의 신청 서식을 다운받아 작성하여 파일을 첨부하고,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팔일 당시 주민등록상 주소지 관할 기초지자체를 선택해 제출하시면 되는데, 각 신청 절차들을 지금부터 하나씩 천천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전에 만약 이렇게 컴퓨터로 신청하는 것에 낯선 엄빠들이시라면 민생회복 소비쿠폰 문의 상담 전화번호인 일육칠영 이오이오 또는 정부 민원 안내인 백십 번에 전화를 거셔서 이의 신청에 대해 상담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시 고정 링크를 통해 들어오신 민생회복 소비쿠폰 지급 이의 신청 홈페이지에서 우선 제일 하단에 있는 이의 신청 진행하기를 눌러주세요. 첫 화면으론 이의 신청 관련한 개인정보 수집 및 활용, 행정정보 공동이용 안내에 대한 동의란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필수라고 작성되어 있는 위 두 가지 질문엔 모두 동의를 눌러주시고, 선택이라고 적혀있는 진행상황 답변 통지 알림을 휴대전화나 전자우편, 이메일로 받길 원하지 않으신다면 마지막 질문은 미동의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단 개인적으론 엄빠들의 편의를 위해 동의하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그 이유는 밑에 있습니다. 밑으로 내리시면 신청인 기본정보 작성란이 나오는데 연락처를 먼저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만약 위 선택 질문을 미동의 하셨다면 진행 상황 통지 방식은 지금처럼 누리집 홈페이지에서만 확인 가능하고, 선택 질문을 동의하신다면 전자우편, 이메일이나 휴대전화로 알림을 받으실 수 있으니 간편하게 휴대전화로 확인을 원하신다면 휴대전화를 클릭해주세요. 다음을 눌러주시면 이제 본격적인 신청서 작성 화면이 나옵니다. 일 차 이의신청 유형에서 본인에게 해당되는 사항을 선택해 주시면 되며, 특정 항목에 해당되지 않으신다면 기타 정보 오류 등을 선택해 주세요. 하단의 민원 내용의 경우 본인의 상황을 설명하는 칸이며, 해당 내용 작성은 추가 설명이 필요한 경우만 작성하며 필수로 작성하시는 란은 아니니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밑으로 내리시면 한글, 워드, 피디에프 서식, 다운로드 총 세 개의 이의신청 서식이 나옵니다. 여기서 피디에프로 작성 시 문서를 프린트하고 스캔하는 복제판 과정이 추가가 되니 저는 한글 또는 워드 중 한 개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워드 서식을 다운로드해서 파일을 열어보겠습니다. 본인이 직접 신청하시면 신청인 란에, 대리 신청이시라면 대리인 란에 성명과 주소, 주민등록번호를 기재해 주시고 이의 신청 사유를 체크해 주시면 되는데, 만약 컴퓨터로 작성하신다면 아까 홈페이지에서 선택한 이의 신청 사유의 옆 네모를 마우스 드래그 하신 후 우측에 나오는 팝업 창에서 페인트 모양을 선택해 줍니다. 그러면 초록색이나 하늘색 등 적당한 색을 클릭해 주시면 네모에 색깔 체크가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후 밑에 신청 내용에 간략한 한 줄 정도 내용 기재해 주시고 밑에 개인정보 수집 활용 동의란에 간단히 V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날짜와 신청인 또는 대리인 이름 작성 후 온라인 신청 시 서명 날인은 생략 가능하니 그대로 저장을 해주신 후 문서를 닫아주시면 됩니다. 다시 신청 화면으로 돌아오셔서 첨부 파일 옆 추가를 클릭하신 후 아까 작성하고 저장하신 문서를 첨부해 주시면 됩니다. 이후 다음을 클릭해 주셔서 이천이십오년 유월 십팔일인 소비쿠폰 지급 기준일 당시에 주민등록상 주소지 관할 기초지방자치단체를 처리기관으로 선택하시고 신청해 주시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접수한 이의신청은 해당 지자체의 심사를 거쳐 처리가 완료되면 국민신문고 누리집 홈페이지에서 언제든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엄마도 할 수 있어. 자, 오늘은 이렇게 민생회복 소비쿠폰 지급 금액 이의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셨습니다. 오늘 영상 엄빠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요.
영상 좋아요 그리고 채널 구독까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 혹시나 질문이나 어려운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친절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엄마도 할 수 있어 아들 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